안녕하세요, 꾸니입니다. 오늘도 정말 많은 요청이 있었던 실버 주얼리 추천 특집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평소에 진짜 찐으로 좋아하는 브랜드랑 여름에 포인트 하기 좋은 볼드링, 귀걸이, 목걸이까지 다양한 아이템들 마구마구마구 추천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이 특집을 한다고 하니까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이라면 다들 아시는 제가 진짜 찐으로 애정하는 브랜드 마인드링에서 오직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할인 특가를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광고 아니고요. 정말 찐으로 오랫동안 저 통해서 마인드링 구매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 감사하다고 사장님께서 특별히 신상 라인 할인 특가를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정말 예쁜 거 많으니까 보시고 할인 받으셔서 구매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브랜드는 찐 추천인 마인드링인데요. 특히 제가 이 하트 반지를 영상에 너무 많이 <laughs> 등장시켜가지고 이거 나올 때마다 문의해주셨던 그런 반지라서 이걸로 마인드링 아마 입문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마인드링은 실버 제작 라인이 가장 메인이고 all handmade 제품 특유의 거친 느낌이 살아있는 그런 브랜드예요. 저는 이런 느낌이 좋기도 하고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정말 브랜드 초반부터 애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신상 라인 컨셉인 럭키 러비는 네잎클로버를 형상한 제품들이 많아서 의미도 있고 예뻐서 좋더라고요. 진짜 할인율이 너무 높으니까 한번 구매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거는 먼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목걸이인데요. 네잎클로버 4개가 이렇게 연결이 된 형태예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네잎클로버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박혀져 있는 이런 펜던트입니다. 이렇게 연결되는 고리에 또 심심하지 않게 타원형의 볼이 포인트가 돼서 목걸이가 좀 더 존재감이 있는 느낌이에요. 기장감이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짧게도 연출하실 수 있고 길게 연출하실 수 있는, 저는 이런 여름에는 딱 달라붙는 티에 포인트로 해주면 너무 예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볼드한 목걸이 하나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져와 봤고, 그리고 또 신상 라인들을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물결 모양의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저는 일단 이런 볼드한 실버 반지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볼드한 거에 또 물결 모양까지 있으니까 좀 더 포인트가 될 수 있게 하고 여름에 진짜 잘 어울리게 낄 수 있는 그런 반지입니다. 이 물결 모양의 디자인에 페리도트 큐빅 4알이 이렇게 똥똥 포인트로 들어있는 반지예요. 페리도트가 또 8월 탄생석이거든요. 근데 제가 8월에 생일이어가지고 <laughs> 좀 더 저한테는 행운의 의미가 다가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네잎클로버 또 형상이 있어서 너무 예쁘게 껴주실 수 있는 그런 반지입니다. 시원한 느낌도 들고 초록색의 느낌이 여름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포인트 주기 좋은 실버 볼드링으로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반지 하나 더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심플한 형태의 반지예요. 볼드한, 두께감이 있는 볼드한 반지인데 하지만 유니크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그런 반지입니다. 이게 유니크한 포인트가 뭐냐면 안쪽에 네잎클로버가 이렇게 쏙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또 나만 아는 포인트면서 남들한테 조금 알려주고 싶은 이 반지의 핵심은 요거 포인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유광이랑 무광 두 가지 버전이 있고 저는 유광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이렇게 반지 포인트가 되어 있는 게 너무 예쁘고 오랫동안 끼고 있으면은 이 네잎클로버가 살짝 도장이 찍히듯이 이렇게 찍힐 때가 있거든요. 뭐 행운이 나한테도 계속 깃들어 있는 그런 느낌이어서 아, 이런 의미를 가지고 만드셨구나 라는 게 또 세심함이 느껴지는 그런 포인트예요. 이 목걸이는 제가 보자마자 너무 반해서 저도 이거는 소장을 했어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아마 이거 제일 좋아하지 않으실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저의 취향과 비슷하시니까. 담수 진주 목걸이인데 이 진주가 약간 유니크한 쉐입을 가진 초커형 목걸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각기 다른 크기의 담수 진주들이 모여있는 것 자체도 너무 예쁘고 뭔가 인어공주 같은 느낌? 이걸 하면 공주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진짜 여성스럽고 예쁜 목걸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크기가 다 상이한데도 불구하고 이게 뭐 이상하게 보이거나 그러지 않고 오히려 더 고급스럽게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딱 매주었을 때 그 느낌 자체가 너무 예뻐서 이런 거는 원피스랑도 잘 어울리고 feminine한 좀 파이즈 있는 블라우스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활용할 수 있는 게 너무나 많고 어느 룩에든 활용 점정이 될 수 있는 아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추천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약간 빛이 들어갔을 때 반짝반짝거리면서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이거는 제 one pick, 오늘의 one pick. 너무 예뻤습니다. 팔찌 하나 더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이것도 이번 컬렉션의 하나예요. 팔찌 자체 체인이 완전 눈꽃 체인, 너무 반짝거리는 눈꽃 체인이라서 햇빛에 반사됐을 때 진짜 무슨 필터 씌운 것처럼 너무 예쁘게 반짝거리고 은볼은 움직여요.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다르게 보여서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연결고리가 이제 끝쪽에 네잎클로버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그런 팔찌입니다. 갈고리 형식이어서 굉장히 착용이 간편하게 하실 수 있고 이 은볼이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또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연출을 다양하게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어디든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팔찌여서 여름에 진짜 잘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의미도 있고 선물할 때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할인을 제가 진짜 그냥 뽕 뽑듯이 저를 뽑아 쓰세요, 여러분. <laughs> 저를 티슈처럼 뽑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추천하는 브랜드는 로아주입니다. 로아주 같은 경우는 로아주가 하고하우스 거거든요. 그래서 특징이 뭐냐면 굉장히 가성비입니다. 진짜 저렴한 편이고 데일리로 할 수 있는 그런 액세서리들이 진짜 많아요. 전 여기서 볼드링을 구매를 했는데 굉장히 저렴하게 샀어요. 요거를 아주 잘 끼고 있습니다. 되게 찝히는 거 없고 걸리적거리는 거 없이 되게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스르륵 이렇게 착용이 가능한 세 개의 링이 한 번에 꽈져 있는 그런 반지인데, 근데 이게 또 너무 볼드하진 않은 게 이 반지 자체가 볼드하다기보다 얇은 링의 반지들이 3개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엄청나게 두껍거나 그런 존재감을 자랑하거나 하진 않아요. 그래서 룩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그런 느낌이 있는 반지입니다. 로아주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제품들이 많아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헤이라는 브랜드인데요. 이 헤이도 깔끔하고 간결한 제품들이 많은데 정말 저렴해요. 내추럴한데 핫한 게 조금씩 들어있는 그런 유니크한 포인트가 있는 데일리템입니다. 그리고 뭔가 연예인 협찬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완전 활발하게 하는 그런 브랜드이고 24년 SS는 조금 더 사랑스러운 느낌이 강조된 feminine한 리본 디테일이라든지 그런 컬러감이 들어갔다든지 이런 식으로 연출하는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여기서 이제 귀걸이 구매했었어요. 2만 원대에 아주 딱 예쁘게 포인트가 되는 그런 귀걸이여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착용을 했고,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심플한 물방울 쉐입인데도 조금 더 유니크한 단면이잖아요. 강조가 되는 볼드한 느낌이라 좀 더 시크해 보이는 무드가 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정말 즐겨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가 타티아나인데요. 타티아나 같은 경우는 자체 생산 시스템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어서 하이 퀄리티의 제품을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주얼리뿐만이 아니고 양말 같은 것도 있고 좀 벨트, 이런 액세서리들도 많아요. 일반적인 쇼핑몰에서 사는 것보다 조금 더 높은 퀄리티의 이런 액세서리류를 좀 싸게 사실 수 있는 그런 가성비 브랜드입니다. 트렌디한 느낌보다 클래식에 가깝고 좀 더 feminine한 느낌이 있어요. 저는 타티아나에서 구매를 했던 거는 웨이브 링인데 반지가 두 개가 있는데 두 개를 주는데 이 가격대인 거예요. 진짜 말도 안 되죠. 너무 싼 가격에 퀄리티 좋고 깔끔한 그런 반지여서 굉장히 휘뚜루마뚜루 쓰기가 참 좋습니다. 그리고 약간 기스가 덜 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거 1월에 구매해서 지금까지 잘 끼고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기스가 잘 안 났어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무니켈 도금이다 보니까 살짝 금 색깔은 벗겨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싫으신 분들은 이게 골드 골드 선택하실 수 있고 실버 실버 선택하실 수 있고 골드랑 실버 믹스 선택할 수 있어서 실버 실버를 선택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이 가격에 반지 두 개가 온다는 것부터 너무 가성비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다 감안하더라도 너무 괜찮고 적당히 볼드해가지고 하나하나 따로따로 껴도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활용도도 높아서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요새 정말 많이 끼는 브랜드인 넘버링인데요. 정말 문의가 많이 왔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시계 팔찌 진짜 많이 차고 영상에서 <laughs> 많이 보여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이 시계 팔찌가 유명한 브랜드이기도 하고 워낙 볼드한 액세서리들만 거의 취급하는 그런 브랜드예요. 그리고 대상이 여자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남성 것도 men's 컬렉션도 같이 있는 브랜드라서 좀 더 볼드함을 강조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제가 구매한 제품은 바로 요건데 저는 이거 사고 정말 정말 만족스럽게 너무너무 잘하고 있거든요. 근데 조금 비싸요. 그게 조금 이 친구의 단점이다. 그리고 지금 할인을 하고 있는데 너무 그냥 할인을 거의 맨날 해요. 20% 할인 지금 하고 있지만 이거 한 6개월 전에도 20% 할인했었고, 그래서 걱정하지 <laughs> 마시라. 구매 막 조급하게 하실 필요 없고 충분히 생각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그 정도의 가격이기 때문에 가격이 좀 많이 비싸서 좀 고려를 하셔서 구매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크기가 다른 세 개의 후프가 나란히 연결된 이런 목걸이고 펜던트가 체인을 아예 통과하는 그런 디자인이어서 이렇게 돌아갈 일이 없습니다. 근데 진짜 존재감이 너무 좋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좀 긴 형태의 롱 목걸이는 여름에 딱 달라붙는 티셔츠 입고 거기에 포인트 주기 좋은 아이템으로 쓰실 수 있어서 좀 많이 추천을 드리고 싶거든요. 좀 볼드한 거 좋아하고 세련되고 모던한 스타일 좋아하시면은 넘버링의 그런 감도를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좀 더 도전적인 그런 유니크한 무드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는 그냥 뒷얘기인데 <laughs> 프라이데이인가? 엄청 할인을 할 때가 있어요. 또 넘버링이. 그래서 넘버링 막 좀 50%, 60% 할인할 때 반지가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구매를 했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이게 뭐야, 무슨 일이야. <laughs> 무슨 일이야? 거울이야? 그래서 거울을 볼 수 있는 정도의 반지. 싸울래? 싸우자. 막 이렇게 될 수 있는 반지여가지고 네, 별도의 얘기다. <laughs> 이런 거는 사지 마셔라. <laughs> 너무 볼드한 거 사이즈 잘 보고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데는 오프라인인데요. 아예 뭐 도매만큼의 가격대라고는 말씀 못 드려요. 엄청 싸다 뭐 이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못된 고양이보다 퀄리티가 높은 그런 제품들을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아주 엄청나게 큰 도매 매장입니다. 유통 과정을 최소화해가지고 소비를 좀 합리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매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근데 동대문도 있고 명동도 있고 강남도 있는데 저는 강남점을 방문을 했습니다. 사람도 진짜 많고 외국인도 엄청 많아서 그런 것들 고려하셔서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저는 유뉴에서 이런 반지를 샀는데 이런 반지 세트가 6,000원이었거든요. 너무 예쁘잖아요. 진주 느낌으로. 이런 것도 막상 살려면은 어디서 살지도 모르겠고 모아놓은 데도 사실 잘 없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런 거는 거의 10,000원 이상으로 사야 되는데 이런 거 싸게 사실 수 있으니까 괜찮다. 유행템을 비싸게 사면은 좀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목걸이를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8,000원이었나? 제가 10,000원 아래로 다 샀거든요. 근데 너무 괜찮죠? 이것도 긴 목걸이로 좀 포인트 할 수 있는 그런 실버 느낌의 아주 퀄리티가 괜찮은 목걸이라서 이것도 이렇게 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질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아서 보시고 가셔서 좀 구경하시는 맛에 볼 수 있는 매장이고, 근데 매장이 진짜 넓기 때문에 좀 각오하시고 가셔야 되고 생각보다 종류가 정말 많습니다. 목걸이, 귀걸이, 반지뿐만이 아니고 뭐 헤어핀, 키링, 양말, 모자, 가방 이런 것도 있는 매장이라서 준비를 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찐 애정하는 브랜드 마인드링의 할인 소식과 함께 여러 가지 포인트 하기 좋은 실버 아이템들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름엔 실버잖아요. 손 좀 반짝반짝 거리게끔 하는 액세서리로 룩을 완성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